사각형에 삼각형을 붙여놓은 것이다. 물음에 답하여라. 첫 번째는 도형의 넓이를 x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ax 플러스 b이다. 자, 결국 a는 x의 계수를 뜻하는 거고요. 그리고 b는 상수항을 구하라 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일 번부터 할 건데, 지금 도형은 직사각형의 넓이 더하기 삼각형의 넓이다 라는 거니까 직사각형의 넓이하고 삼각형의 넓이를 더해주면 될 거고요. 자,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팔 곱하기 이엑스. 삼각형의 넓이는 요 길이가 밑변이 팔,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, 그래서 십육 엑스 더하기 사 엑스, 그래서 이십 엑스가 된다라는 거죠. 맞을까요? 그러다 보니까 a라고 하는 x의 계수는 이십이고요. 상수항은 있다 없다? 없으니까 영이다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식이라고 하는 이십 엑스라고 하는 걸 우리는 식이라고 하는 거고요. 지금 x가 오일 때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는 이 등식에 있는 값을 식에다 대입하라는 얘기니까 이십 곱하기 오, 그래서 백. 이해갑니까?